Він що, біжить? А він що, машину оставив там чи що? Ні, машину там оставив? Ні. Да? Ні. Ні? Що він? Я знімаю. Ага.
여러분, 예, 지옥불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앞전에 이제 영상 보셨죠, 다들? 앞전에 영상이 뭐냐면, 음, 아마 디씨 인사이드 하셨던 분들은 좀 알 겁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아, 좀 남자 입장에서 굉장히 좀 화가 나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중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인데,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 징집된 우크라이나 남성들이 이제 점점 부족해지니까 민간에 그냥 이제 은둔하듯이 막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우크라이나 남성을 강제 징집하는 그런 부서가 신설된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병들이 막 잡으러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 상황이고, 어, 그렇게 된 상황이고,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잡으러 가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 촬영한 사람은 우크라이나 여자고, 우크라이나 여자가 음, 그 강제 징집되는 남자를 보면서 약간은 비웃는 태도를 취하는 그런 영상이거든요. 이걸 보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어떤 국가의 안보라는 것과 어떤 이상적인 어머니상이나 뭐 이런 것이 우리 사회에 과연 아직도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이 사건을 좀 보면서 사실 우크라이나를 생각하기보다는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의 일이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장에 있어서는, 저희 입장에서도 그렇고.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사실 전쟁 중인 국가잖아요. 분단되어 있지만 그래도 명목상으로 분명히 전쟁 중인 국가고, 그리고 심지어 전쟁도 해본, 그러니까 북한은 전쟁도 해본 어떤 그 인력을 이제 가지게 되었죠. 참전 용사들을 가지게 되었죠. 예, 그런 면에 있을 때 우리가 음, 어쨌든 전쟁도 사람이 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쟁을 할 때, 어, 이런 일이 만약에 벌어진다면 우리도 싸워 나가야 되겠죠. 근데 어, 어찌됐건 싸우는 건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건 싸우는 거고, 피해 다니다가 뭐 국토도 우리나라 우크라이나보다 훨씬 좁고 하니까 잡아가고 강제 동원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것은 최악의 사건, 상황을 항상 고려해야 되잖아요. 그 전쟁이라는 건 어, 그런 거니까. 전쟁은 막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 그런 거 마냥. 근데 만약에 이제 상황을 가정을 하자고요. 최악이니까. 최악입니다. 이건 그냥 제가 쓴 소설 중에 최악의 파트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강제로 동원, 동원이 되는 이 대남이나 뭐 삼 대남이 있어요. 있다 치자고요. 근데 옆에서 여자들이 그냥 비웃고 있다라고 하면 어떤 군의 사기나 이런 것이 제대로 유지가 될까요? 전 진짜 잘 모르겠거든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남한이 북한을 먼저 친다 라는 일은 음, 별로 일어날 것 같지 않은데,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북한이 먼저 쳐들어올 텐데, 그런 입장에서 여자들은 사실 뭐 그렇게 막 많이 징병될 필요가 없죠. 밀고 내려오는 입장에서는, 러시아처럼 지금 입장에서 우리가 만약에 치고 올라가는 입장에서는 여자들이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예, 그거에 대해서, 왜냐면 먼저 공격한 쪽이니까. 그건 그 방어가 아니라 공격이잖아요. 그러니까 필요가 없을 수도 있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근데 지키는 입장은 다르지 않습니까? 지킨 다음에 다시 수복하는 입장은 다르잖아요. 일단 주먹을 먼저 맞은 다음에 다시 뻗는 거는 그냥 주먹을 먼저 맞기 시작하는 거랑은 완전 다른 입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그냥 지금 요즘 우크라이나 여자들이나 막 이런 사람들이 막 각지에 퍼져 있죠. 한국에도 막 퍼져 있기도 하고, 어, 저도 막 뭐 지나가다가 보면 막 약간 좀 의심 가는 사람들이면 약간 우크라이나 사람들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걸 볼 때, 어, 우크라이나가 전쟁이나 이런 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어, 방 청소하는데 치우는 놈 있고 뭐 하는 놈 따로 있다고 러시아를 통해서 굉장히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음, 과연 어떤 그 감사하고 있을까? 우크라이나 사람, 우크라이나에서 싸우고 있는 남자들에 대해서 많이 감사하고 있을까? 예, 그거 잘 모르겠고.
<coughs> 그리고 어 그것보다 더 핵심이 뭐냐면 <coughs> 과연 한국 사람들은 한국 군인들이 그렇게 싸우고 있을 때 정말로 감사를 표할까? 라는 생각. 왜냐면 그 극단적인 상황에 터지게 되면 사람이 더 이기적이면 이기적이어지지 이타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객관적으로 볼 때. 그래서 우리는 과연 음 지금의 어떤 그 민도로 봤을 때 정말 그 아름다운 어떤 그런 태도나 이런 걸 보여줄 수 있을까? 어떤 숭고한 어떤 정신을 보여줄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고, 이런 그냥 간단한 생각이 들어서 과연 우리나라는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제 일본 여행을 가고 싶어서, 아 일본 여행이 아니라 일본 워홀에서도 제가 죽어라 영상 만들고 일본도 비교하고 막 별짓 다 하고 할 테니까 여러분 제 손 한번 잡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